두근이 영상툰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더럽 오늘도 두근한 하루 되세요.
너는 내가 끝장을 내준다. 어릴 때는 경찰보다 무서운 게 형들이라는 걸 한번 느껴봐라.
최근 우리 아파트에 엘리베이터로 이 층 저층 다니며 벨티 장난을 신나게 치던 잼민이가 하나 있었어요. 늦은 시간대에 벨을 누르고 도망쳐서 어두운 데다 엘리베이터를 활용하다 보니 여러 집에서 동시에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았죠. 내 이놈 잡히기만 해봐라. 어느 집애인지 몰라도 정말 너무하는 거 있죠? 이런 식으로 피해를 본 아저씨나 아주머니들이 아파트 곳곳에서 이야기하는 게 들릴 정도로 그 잼민이는 아파트의 유명인사가 되었어요. 여러 집안에서 벨티를 당하다 보니 화가 난 주민들이 관리사무소에 항의를 계속했는지 저녁마다 안내방송도 나오고 씨씨티비를 통해서 범인도 찾아내려고 했어요. 잡힌 건 우리 동 잼민이였어요. 집에 들어가면서 우연히 경비실 옆에서 잼민이가 잡힌 걸 봤는데 경비 아저씨가
너 그런 식으로 다른 집들에 피해주고 다니면 경찰 아저씨한테 잡혀간다.
어차피 어린애라 경찰 아저씨도 와서 말 몇 마디 하고 가거든요.
그래서 계속 하겠다는 거니?
범죄자도 아니고 장난인데 뭐 어쩌라고요. 난 어려서 안 잡혀가요, 메롱. 그러더니 재민이 녀석 도망쳐버리더라고요. 경비 아저씨께 들어보니 그 집은 부모님이 맞벌이하고 애가 혼자 집에만 있어서 부모에게 직접 이야기하기도 힘들다고 하시더군요. 그러고 난 후에도 집에서는 특별히 혼나지 않았는지 아니면 그냥 생각이 없는 건지 그 이후로도 여전히 벨티 장난을 치고 다니더라고요. 그런데 하루는
야, 네가 그 벨티하고 다니는 놈이냐?
아, 아니에요.
아니, 뭐가 아냐. 여기 너희 집이냐?
네.
들어가 봐. 너희 집 아니잖아. 어디서 거짓말하고 있어.
잘못했어요.
너 어른들이 뭐라 그래도 우습지? 어차피 때리지도 못하고 제대로 혼내지도 않으니까. 너는 내가 끝장을 내준다. 어릴 때는 경찰보다 무서운 게 형들이라는 걸 한번 느껴봐라.
이렇게 우리 집에 벨티 장난을 치려다가 중학생인 제 동생과 친구들에게 잡혀버렸어요. 그 후로 동생과 친구들은 그 애가 지나갈 때마다
야, 벨티하다 걸려라. 뒤진다.
저런 놈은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지 아주 죽도록 맞아봐야 해. 이런 식으로 위협을 하더라고요. 직접적으로 때리거나 하는 건 전혀 없이 말로만 계속 위협하더군요. 그러다 하루는 잼민이와 애 엄마가 지나가는데 평소처럼 시비를 걸었대요. 얘, 너네는 누군데 우리 애한테 그러니?
왜요? 우리가 쟤 때렸어요?
우리 애를 위협했잖아. 이런 거 경찰 부르면 너희 다 잡혀가.
장난친 건데요? 어차피 피해도 없고 범죄도 없어서 쟤처럼 훈방인데요? 그리고 저희도 어려서 처벌 안 돼요.
어디 어른이 말하는데 잘했다고 말대꾸야. 너희 부모님도 이러는 거 아시니?
그럼 그 집에는 부모님이 몰라서 벨티하고 다녔어요?
화나서 팔이 올라간 아줌마에게 애들은 폰 카메라 들이대며 찍어! 찍어서 신고하자! 이런 식으로 애 엄마조차도 뛰어넘어 무섭게 굴었고 며칠 뒤에는 제발 봐달라고 빌었대요. 그날 저녁 동생과 친구들은 그 잼민이를 데려다가 경비실부터 아파트 전체를 돌면서 집마다 사과를 시켰고 잼민이는 두 번 다시 벨티 장난을 안 치게 되었어요.